웨이브백의 물결 모양이 어깨 위로 두 마디 정도 올라올 수 있도록 놓아 주시고 두 손은 머리 위로 깍지 엉덩이 올리고 팔꿈치 얼굴 감싸 안고 숨0번이시작1 2 3 4 5 발바닥 전체 수면이 바닥에 모두 다잘 닿게 해 주세요. 11, 12, 13, 14, 15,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내려와서 휴식, 베개 반대쪽에 두고 두 번째 세트 준비할게요. 엉덩이 들어 올리고 준비, 30번 시작. 3 4 5 6 7 8 9 10 11 상체 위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코어 힘을 잘 잡아 주셔야 돼요. 12 13 14 15 1 코어 힘을 잘 잡아 주시면 위치 변화 없이 같은 자리에서 동작하실 수 있습니다. 22 23, 24, 25, 26, 27, 28, 29, 30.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 다시 반대편에 두고 준비. 이번 세트는 30번 하고 마지막에 엉덩이 내리지 않고 무릎을 옆으로 걸리는 바운스 동작까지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엉덩이 올리고 준비. 30번 시작. o n 들어올릴 때 목을 잡아 당기지 않도록 할게요. 우리 시선은 무릎이 아니라 천장 바보게합니다1 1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열 천천히 내려옵니다. 반대쪽 준비. 엉덩이 올리고 시작. t w 엉덩이 꽉 조이면서 four, 올려주세요. f i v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마8 29 0지번에 무릎 벌려내기 3, 4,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시 반대편에 두고 엉덩이 힘이 점점 빠지실 거예요. 엉덩이 올릴 때 조여내는 힘 잊지 마세요. 시 올리고 준비

마지막에 엉덩이 올린 상태로 무릎 옆으로 벌려내기 two, 천천 e n t y t 다다 e e twenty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Twenty-one. 22 23 24 25 26 27 28 29 30 29 29 29 29 29기9 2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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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우리 폼블럭을 종아리 사이에꽉 잡고 우리 3 0 번씩 세 세트 같이 해보겠습니다. 골반 아래 베개 받치고 천장 바라보고 누워줍니다. 다리 90도 만들고 준비 시작! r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다음 두 to want affected to me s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합니다. 다음 세 번째 준비 시작. 원, 두, 세, 네, 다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합니다. 다음 구르기 준비해 볼게요.